웃자고 드린 말씀이에요. 저보고 뭐 자문해달라고 해요. 네, 그러면 오픈해 놓을까요? 그냥 제한적으로 오픈해 놓을까요? 보통 자문해달라고 오게 되면 그 조직에 대해서 공부해서 가거든요. 아, 근데 저를 불러줬는데 제 블로그에 그 회사 안 좋은 뉴스만 다 도배해버리면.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교수님 최근에 어디 가셨죠? 어떻게 아세요? 그쪽 주제만 블로그에 많이 올려놓으시더라고요. <laughs> 예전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갖고 저 모니터링 하세요? 아니요. 저는 어떤 게 관심 가지시는지. 근데 나중에 여쭤보면은 교수님 대외 활동하고 약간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되게 조심스러웠어요. 약간 매니아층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조회수는 많지는 않은데. 그래서 이게 알림이를 꼭 쓰셨으면 좋겠어요. 규정 위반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 뭐 규정 위반과 관련돼서 거기 나오죠? 네. 볼게요. 위너스 자산운용, 임원 작업 기본도 안 지켰다. 뭐 이런 거 나오고요. 네. 사고 은폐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정확한 재미 적중력 높은 키워드만 있으면 얼마든지 이렇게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이제 볼게요. 어떤 게 좋을까요? 리베이트 이슈가 있으니까 최근에 리베이트 이슈가 농협이 있었는데, 농협, 네, 농협 재밌어요. 이것도 너무 얼처니가 없는 건데, 예, 생명에서 리베이트 이슈가 있었어요. 임원이 예를 들어서 예, 금융권은 그만큼 많이 변제를 받으니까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인쇄 버튼을 눌러요. 그럼 이렇게 나오죠.